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수일 교수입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은 우리가 꽤 많이 자주 듣는 그런 내용이지요. 천년왕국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는 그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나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로 받는 은혜, 혜택, 유익, 축복, 그것을 누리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관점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십자가로 사탄을 결박하고 현재 주님과 다스린다, 이런 주제 내용이 되겠는데, 이 이십 장 안에 크게 네 가지 또 소주제가 나오는데, 천사가 사탄을 결박했다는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현재 다스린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탄이 풀려나와서 교회를 대적하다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불못에 던져지는 심판을 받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선악간의 심판을 받고 영생과 또 영벌을 받는다. 그런 내용으로 되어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무저갱의 열쇠와 쇠사슬을 갖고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사탄을 미혹지 못하게 결박해서 무저갱에 가둔다. 천년 동안 가둔다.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탄을 결박함이 언제 일어날까요? 이것이 과거에 일어난 어떤 과거적인 사건일까요? 아니면 미래에 나타날 사건일까요? 그런데 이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천사가 하늘에서 쇠사슬을 갖고 내려와서 사탄을 묶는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을, 재림하실 때 나타나는 현상을 말하면 분명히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천사가 하늘나라에서 내려와서 특별한 임무를 수행한다는 그런 구절이 많이 있거든요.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큰 말씀 부흥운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천사가 내려왔다. 또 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 대접 심판, 일곱 대접 심판을 선포하기 위해서 천사가 하늘나라에서 내려왔다. 또 십팔 장에 보면은 큰 심판을 음녀와 바벨론을 심판하기 위해서 천사가 하늘나라에서 내려왔다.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와 동등한, 그와 수준이 같은 천사가 특별한 어떤 사명을 갖고 이 땅에 내려왔는데 그것은 사탄을 결박하는 일이었습니다. 사탄을 결박해서 무저갱에 가두고 천년 동안 가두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재림할 때 일어나는 사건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이 주님이 재림하실 때 사탄을 꼭꼭 결박해서 감옥에 가두고 그때부터 이 땅 위에 천년 왕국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는데, 기록은 천사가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나타났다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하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림을 말할 때는 성경의 요한계시록이나 다른 곳에 재림을 말할 때는 항상 주님이 앞장섭니다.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하늘의 군대들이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주님이 앞장서시고 천사들이 따른다. 계시록 일 장 칠 절도 보면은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주님이 오시는 것을 말하지 천사가 내려오는 것을 보고 주님이 재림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천사가 내려와서 사탄을 결박했습니다. 사탄을 결박했다. 언제 결박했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사탄은 거기에 마귀, 사탄, 옛뱀, 큰 용 말하는 사탄을 말합니다. 사탄의 부하들을 우리가 그 귀신, 아, 그런 악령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여기 사탄 제일 이제 윗자리에 있는 사탄의 사령관이고 사탄의 대장을 말하죠. 사탄을 누가 결박할 수 있습니까? 사탄은 여러분 영물 아닙니까? 영물. 영물은 보이는 군대가 결박 못해요. 문을 닫는다고 해서 사탄이 못 들어온 것도 아니고요. 군대가 비상계엄을 계엄을 선포해가지고 군대가 포진한다 해가지고 사탄이 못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사탄은 영물이기 때문에 절대로 세상적인 물리적인 어떤 조치로서 사탄을 묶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사탄을 묶고 결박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밖에 없습니다. 참된 진리와 정의로서 묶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십 장 일 절과 삼 절에 나오는 말씀을 다른 병렬 구절에서 십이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말씀했는데, 거기는 어떻게 설명했는가 하면은 미가엘 천사장과 사탄이 하늘나라에서 전쟁을 벌였는데 사탄이 피해서 땅으로 추방당했다 이렇게 설명해요. 똑같은 사건인데 오늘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에는 천사장이 내려와서 사탄을 잡아서 쇠사슬에 묶어서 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동일한 사건을 십이 장에서는 하늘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천사장 미가엘과 사탄이 전쟁을 했는데 사탄이 패해서 땅으로 추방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은 일곱 개의 단원으로서 동일한 주제를 다른 관점에서 조금씩 발전된 관점에서 말하기 때문에 서로 그 동일한 사건을 다른 단원에서 어떻게 말하는지 우리가 이렇게 관찰하면서 조화하면서 비교하면서 해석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사탄의 권세를 잃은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골로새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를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십자가에 못 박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했다 말합니다. 이게 통치자들과 권세들은 사탄을 말합니다. 사탄의 힘을 무력화했다 이렇게 설명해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했다. 마귀가 죽음의 세력을 갖고 있답니다. 사람들을 영원한 죽음에, 영원한 형벌에, 지옥에 던질 수 있는 권세가 있었는데 그 마귀의 세력을 어떻게 멸했는가 하면은 죽음을 통하여, 누구의 죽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서 마귀가 갖고 있는 죽음의 권세를 빼앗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결박되었다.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 지금 사탄이 결박되었으면 지금 보니까 뭐 온 세계에 사탄이 얼마나 활동합니까? 우리 가정에도 사탄이 활동하고 내 마음에도 사탄이 많이 활동하는데 사탄이 묶였다니요? 많은 분들이 문자적으로 사탄이 갇혔다는 것을 이 세상이 사탄의 활동이 전혀 없어지고 완전 소멸되고 천국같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탄이 결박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십이 장 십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래 말합니다. 사탄이 묶였다는 것을, 감옥에 갇혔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고소하던 자가 고소권을 박탈당하고 쫓겨났다. 고소권을 박탈당했다. 이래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우리 크리스찬들이 다 암기하는 말씀인데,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이제 결코 정죄함 고소당함 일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이제 사탄이 전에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갖고 가서 고소합니다. 최수일 목사가 어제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이 자를 처벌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옥에 던지는 게 마땅합니다. 고소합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사탄이 고소할 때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는가 하면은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은 맞다. 그러나 그 죄값을 이미 그리스도 예수가 십자가를 질 때에 그의 죄값을 최수일 목사의 죄를 이미 담당해버렸다. 이미 대신 벌받아버렸다. 여러분, 한 번 죄 지은 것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벌을 형벌을 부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모든 나라에서 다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허물이 있고 죄가 있지만은 이미 예수께서 그 사람의 죄를 다 담당해 버렸고 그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용서받기 때문에 사탄에 고소할 자격이 없다. 그 의미가 사탄이 결, 사탄이 갖고 있는 큰 권세를 잃어버렸지요. 사탄이 하는 일이 제일 큰 일이 그 일입니다. 그 권리를 빼앗겨 버렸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사탄이 결박되었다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예수 믿고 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또 죄를 짓지 않습니까? 또 허물을 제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고 회개합니다. 회개하기 때문에 다시 일어서 버립니다. 그래서 사탄이 오, 저 사람 죄를 지었는데 다시 저 사람을 지옥에 던질 수 있는, 고소할 수 있겠구나 했는데 다시 회개해 버립니다. 그러니 사탄이 힘을 못 쓰는 거지요. 그 다음에 또 이건 어떤 어떤 의미입니까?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유혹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으로 물리친다는 그런 말입니다. 물리쳐버려요. 십이 장 십일 절 요한계시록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그가 믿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탄을 물리쳤다, 이겼다. 십칠 장 십사 절에도 우리는 다 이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때도 이길 수가 있잖아요. 많이 이기잖아요. 한 번씩은 넘어집니다. 그거 우리 정직하게 고백해요. 한 번씩은 말이나 행동에서 삶에서 잘못을 내가 약해서 믿음이 약해서 넘어지지만은 많은 경우에 이깁니다. 물리칩니다. 또 잘못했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결국 사탄을 물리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사탄이 결박되었다는 말은 뭡니까? 예전에 예수께서 십자가 구원의 길을 완성하기 전에는 확실한 구원의 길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전부 자기 행위를 잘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것인가 생각했는데 이제는 자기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를 구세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공로로 구원받는다. 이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되어 버립니다. 그래 사탄이 사람들을 잘 못 속여요. 잘 못 속이죠. 속일 수가 없지요. 그러므로 사탄의 권세가 얼마나 약해지고 축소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이런 것이 사탄을 결박했다. 사탄의 권리를 박탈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사탄을 이기고 사탄을 물리치고 그러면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게 됩니까? 그리스도 예수와 더불어서 왕노릇하며 산다. 그것이 사 절과 육 절에 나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많이 들었던 천년왕국에 대한 말인데요. 천년왕국에 대해서 몇 가지 견해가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만 소개할게요. 세대주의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세대주의란 말 많이 들었죠? 예, 세대주의란 말은 전천년설은 구약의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축복의 약속, 어린 아이가 독사들과 함께 독사가 있는 굴에 손을 넣어도 상함을 받지 아니하고 사자와 함께 놀고 열방의 왕이 되고 구약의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축복이 누구에게 성취되느냐? 현재 유대인들에게 중심적으로 성취가 된다. 유대인들에게 실패했기 때문에 교회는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끼어들어서 지금 축복을 받고 있다. 모든 구약의 하나님의 축복의 성취가 유대인 우선으로 된다. 이것이 세대주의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세대주의는 언젠가 주님 오시기 전에 큰 이 땅에 대환란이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이 그 환란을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휴거, 여러분 휴거 많이, 많이 들었죠. Rapture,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하늘나라로 올라가 버리는 거. 다 피해버린다. 그리고 나서 칠 년 대환이 있고 나서 이 세상에 주님이 재림하시는데 재림할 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실제로 주님이 다스리고 천국 간 사람도 다시 내려와서 예루살렘에서 천년 동안 다스린다. 그래서 이 땅 위에 보이는 천국이 이루어진다. 이것이 세대주의 전천년을 믿는 사람들의 견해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조금 다르게 믿는 사람, 역사적 전천, 전천년설을 이런 많이 지금 많이 들을 겁니다. 역사적 전천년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신자들이 휴거돼서 하늘나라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고난 가운데서 견디며 이기다가 주님을 맞이해서 이 땅 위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그때 주님과 더불어서 왕노릇한다. 이것은 세대주의하고 같습니다. 미국의 많은 교회들이 이 전천년설 그리고 세대주의를 설교합니다. 예, 여러분 칼버리 채플이나 이런 그 설교를 들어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후천년설이 있습니다. 후천년설은 뭐냐 하면은 주님이 재림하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 예수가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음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주님이 만왕의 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린다. 주님이 세력이 더욱더 권세가 더욱더 넓게 확장됨으로 말미암아 재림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 세상 전체가 기독교화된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제도도 그렇고 문화도 그렇고 법률도 그렇고 이 세상 자체가 천국 비슷하게 되어갈 때 주님이 오신다. 그리고 이 땅에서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가 아니라 바로 세상이 끝나고 영원한 천국이 이루어진다. 이것이 후천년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의 모든 문맥을 통해서 좀 더 성경에 가깝게 보는 견해가 무천년설, 현천년설이라고 합니다. Current millennialism 이렇게 말하지요. 예, 커런트, 현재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시고 사실 만왕의 왕으로 지금 다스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다스립니다. 그리고 구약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던 그 축복이 이 신약 시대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성취가 되고요. 지상에서는 완전 성취는 안 됩니다. 마지막에 천국 가서 완전한 성취가 이루어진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휴거되어서 공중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환난 가운데서도 조금 전에 제가 말씀한 것처럼 환난을 견디면서 사탄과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주님이 오실 때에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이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서 천국 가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은 끝이 나고 영원한 심판이 이루어지고 영원한 천국이 이루어진다. 이것이 현천년설, current millennialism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믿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이 내용들은 앞뒤 문맥을 모든 것을 보았을 때 현재 주님이 다스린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사 절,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왕노릇 하는데 누가 왕으로 다스리는 자. 거기 보니까 순교자들의 영혼과 우상숭배를 이긴 사람들이 다스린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보니까, 환상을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에 많은 자리가 있는데 다스리는 심판석이 있는데 거기 앉아서 다스리고 계시더라 그랬습니다. 또 우상, 우상숭배나 유혹이 많은데 우상숭배와 유혹을 끝까지 이긴 사람들이 거기에서 앉아서 다스리더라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은 첫째 부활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첫째 부활과 둘째 부활이 있습니다. 둘째 부활은 주님이 오실 때에 일어나는 본부활을 둘째 부활이라고 말하는데 성경에 그렇게 문자적으로 둘째 부활, 둘째 부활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더 좋은 부활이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이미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태어난 것이 바로 첫째 부활이지요. 첫째 부활한 자로서 주님과 더불어서 주님의 나라와 왕국을 펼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에 나타내면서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는데, 이것이 완전한 부활이 아니라 주님이 오실 때 더 좋은 부활, 더 나은 부활, 본 부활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그 일을 한다. 주님이 오실 때 둘째 부활, 본 부활, 완성된 부활이 일어나지요.
그런데 이 부활, 첫째 부활한 사람들은 어디에 삽니까? 이미 예수 믿고 저희 아버님도 세상을 떠났고 저희 어머님도 세상 떠났습니다. 여러분의 형제 부모님 가운데 세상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간 사람 많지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천국에 있습니다. 낙원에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루어지는 천국을 낙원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오시고 나서 완성된 천국을 우리가 천국이라 말하죠. 그게 오늘 보니까 본문에 보니까 그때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간 사람들이 그 영혼이 살아서 다스리고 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들은 낙원에서 다스립니다. 이 세상을 다스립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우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세상에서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립니다. 그런데 그 다스림은 어떤 다스림인가? 계시록 오 장 십 절에 동일한 개념을 말씀하는데 하나님의 왕과 왕국에서 제사장이 되어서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이 세상에서 다스리는데 여러분, 이 세상의 제도적인 보이는 어떤 권세를 가지고 왕처럼 지사처럼 어떻게 뭐 국회의원처럼 시장처럼 그렇게 보이는 세상 권력을 갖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세상을 섬기고 관리하면서 하나님의 좋은 이념을 갖고 좋은 개념을 갖고 좋은 통치 방식과 내용을 갖고 참 섬기는 자세로 다스리는 그런 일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 단계에 이렇게 세상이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순간에 가면 사탄이 풀려난다고 말합니다. 그게 칠 절과 십 절에 나옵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풀려나서 일제의 세상 모든 왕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왕들을 충동시켜서 이것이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십육 장 십사 절에도 나오지요. 십칠 장 팔 절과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계속해서 앞으로 나타날 강력한 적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지금은 없으나 아직 안 나타났다는 말입니다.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다. 장차 언젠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멸망으로 들어간다. 하, 이 사탄이 그의 운명에 대해서 삼 단계로 말해요. 지금 아직 안 나타났습니다. 강력한 적 그리스도는 아직 안 나타났습니다. 근데 장차 올라온다, 나타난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임시 감옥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멸망으로 들어간다. 이게 불못에 던진다는, 던짐 받는다는 말입니다. 십칠 장 십이 절에도 그런 말씀을 했어요. 사탄이 풀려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탄이 지금도 적그리스도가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적그리스도의 활동을 어떤 분들은 마치 지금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했는데 저 푸틴과 러시아의 세력이 마지막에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되어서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불살하는 그런 세력이 되지 않겠는가. 그에 반해서 미국같이 이런 어떤 자유주의 세력을 하나님의 세력이라고 그렇게 분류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분류하면 안 돼요. 예. 자유진영의 세력 가운데서도 적그리스도 세력이 많고요. 예. 예, 소련 같은 어떤 중국 같은 데도 하나님의 세력이 있습니다. 그런 물리적인 보이는 세력이 아니고, 예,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은 이 세상의 어떠한 문화와 사상과 어떠한 체제, 북한과 이런 북한과 미얀마나 이런 중국 같은 이 체제는 종교를 거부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거부합니다. 이런 강력한 체제들. 그리고 세계의 이슬람 나라가 오십칠 개국입니다. 하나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완전 거부하고 박해하는 이런 나라들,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 세력들입니다. 강력 불교 나라들, 강력 힌두교 나라들. 그리스도의 복음, 참으로 바르게 하나님을 찾는 것을 거부하고 핍박하고 방해하는 이런 세력들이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세상의 황금의 세력을 보십시오. 돈의 세력. 돈을 추구하고 돈의 매력을 갖고 그것을 버는 것이나 그것을 쓰는 것에 빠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그것이 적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세를 좋아하는 사람, 완전 권력 찾는 것에 몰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 찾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리고 세상 향락, 세상에 어떤 즐기는 거, 여행 가는 거, 어떻게 즐기는 거, 그런 것에 마음에 빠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그런 세력들이 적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이 신앙의 세력을 완전히 정복을 해서 완전 넘어뜨리려 할 그때, 그리고 세상의 타락의 세력이, 악의 세력이 극도로 크게 팽창했을 때, 그때 성경 보니까 그래서 구 절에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는 성을 확 포위를 해버렸어. 완전 교회와 신앙의 세력을 없애려 할 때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를 태운다. 그리고 불못에 던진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십일 절 십오 절에 보니까 모든 죽은 사람이나 산 사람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미 예수를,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도 그 영혼이 서고요. 주님 오실 때 우리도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습니까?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책이 두 권이 있다 그랬어요. 생명책. 생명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의 이름이 기록된 것이 생명책입니다. 그 다음에 행위를 기록한 책이 있습니다. 그 두 권의 책이 있는데 행위 가운데 최고의 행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이 최고의 행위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영원한 멸망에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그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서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살 동안에 주님과 더불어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봉사하면서 세상을 주관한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에 우리가 누리고 우리의 권리와 우리의 유익과 하나님의 축복을 섬기, 사람들을 섬기는데 사용한다. 그러면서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면서 주님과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으로 많은 섬김을 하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